공간 되는 거고요. 이쪽에 침실 1, 이제 안방, 부부룸 되는 거고, 이쪽으로 방 2개, 침실 2, 3, 그리고 여기 공용 욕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이랑 다용도실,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리뷰 이서진 공인중개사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또 봉명동에 나왔습니다. 최근에 봉명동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또 여기 봉명동에 16억대에 또 한 6년 정도 된 건물이긴 한데요. 굉장히 또 메리트 있고 지금 주인분이 직접 거주하시면서 또 이렇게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공실률이 정말 없고 임대도 잘 나가는 그런 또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또 물건 하나 소개해드리러 빠르게 와봤습니다. 예, 저는 지금 여기 건물 옥상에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건물 전면에 보시면 여기 지금 대단지 아파트 하나 보이시죠? 이게 SK뷰 자이 아파트, 최근에 이제 입주가 완료되어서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한 1700세대 이상 되고요. 이 아파트가 들어섬으로써 그 전에도 워낙 이 지역이 여기 산업단지랑 한 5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고 또 사창동 충북대학교랑도 또 5분 정도 그 사이에 있어요. 봉명동도 좀 위치마다 다른데 오늘 건물 같은 경우에는 딱 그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서 지금 이 충북대학교 학생 수요와 여기 또 산업단지 종사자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 또 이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생활 인프라가 또 굉장히 좋아졌고요. 또 이쪽에 더 이제 임대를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이제 마트도 생기고 아파트가 들어섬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졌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아파트 옆으로가 바로 산업단지입니다. 여기 이쪽이 산업단지인데 여기서 이제 뭐 차로 한 5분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출퇴근하기 굉장히 편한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 아직 뭐 산업단지에 종사는 하시지만 아직 결혼 안 하시고 솔로이신 분들은 아직도 이 근처에 임대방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고 이쪽에 거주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임대가 잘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봉명동 이쪽 되는 거고요. 이 우측 요 뒤로 해가지고 이제 사창동 쪽이에요. 바로 사창사거리가 여기서 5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사창동과 봉명동 사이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굉장히 주택이 많잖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런 다가구 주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봉명동에서 이제 임대를 구한다면 이쪽이랑 제가 최근에 영상 찍은 그 상업지역, 봉명동 상업지역 근처 이렇게 두 군데에서 많이 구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주변 설명 드리려고 잠시 이렇게 옥상에 올라왔고요. 이제 밑에서부터 보면서 쭉 올라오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오늘의 건물 정보, 개요랑 좀 구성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는 100.37평 되는 거고요. 연면적은 173.69평입니다. 정통 다가구 주택이고요. 사용승인일은 2018년 11월 29일, 지금 딱 6년차 건물 되겠습니다. 4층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 대수는 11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작은 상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2층에는 7가구, 원룸 7개, 3층에 6가구, 원룸 6개, 4층에 2가구, 주인 세대 하나, 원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총 14가구의 주인 세대 그리고 작은 상가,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직접 거주하시면서 여기 밑에가 다 원룸이에요. 그래서 다가구 주택, 이것도 다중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운영이 가능할 그런 건물이고요. 또 이렇게 매매가 대비 해가지고 수익률도 괜찮은 편이고 하기 때문에 또 이거 또 집중해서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건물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건물 밑으로 이제 내려왔고요. 저희 건물에서 여기 이렇게 밑에 쪽으로 보시면은 바로 SK뷰 자이 아파트 이 앞쪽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앞에 이제 도로 공사를 해가지고 굉장히 도로가 확장돼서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진출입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졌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나가게 되면 여기 이제 큰 6차선 대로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에 이제 산업단지 버스들이 통근 라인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통근 버스들이 이쪽에 다 이렇게 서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보면은 저희 이쪽 건물에서 여기 대로변 있는 통근 버스 타는 라인까지 걸어서 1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깝게 있기 때문에 여기 임대 선호도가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대중교통도 굉장히 편리하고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저기 충북대학교 상권까지 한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위치적으로 굉장히 괜찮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저희 건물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사거리에서 바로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건물 보시면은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도 않고요. 여기서 바로 바로 있는 이 건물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건물이 굉장히 괜찮은데 이게 붙어 있기 때문에 약간 이게 각이 안 나오는 그런 게 있는데, 일단 여기 외관부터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외관은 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치장벽돌로 안에 콘크리트 이제 매지 다 해서 굉장히 견고하게 해주셨고요. 치장벽돌 붉은색이랑 이제 검정색 벽돌로 이렇게 혼합해서 상하층 약간 3층까지는 검정 벽돌, 4층은 이제 붉은색 벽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6년차 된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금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고요. 밑에 쪽은 이런 대리석 타일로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작은 상가 부분 되는 건데요. 한 5평 정도 나와요. 근데 지금 여기 현재 안에 조금 인테리어를 하셔가지고 여기 이제 냉난방도 다 가능하게끔 해서 사무실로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주차장 공간 되는 겁니다. 주차장 공간이고 이쪽이 이제 건물 출입구 되는 겁니다. 일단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주차장 쪽 한번 살펴볼게요. 측면에서 보시면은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커요. 여기 땅이 100평이거든요. 그래서 건물이 이렇게 크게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 이제 주차장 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주차장 공간 되는 거고요. 총 11대 이렇게 법정 주차 확보되어 있습니다. 건축대장상 11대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요. 바닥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반짝반짝 하잖아요. 여기 지금 주인분께서 꾸준하게 이렇게 계속 관리를 잘 하고 계십니다. 이제 바닥면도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서 또 벗겨진 부분이나 이런 데 다시 이렇게 칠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하고 계시고요. 이쪽에 이제 측면부 쪽, 후면부 쪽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이쪽도 이렇게 검정색 벽돌로 이렇게 해가지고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실외기들은 다 이제 후면부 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공간 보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넓게 되어 있죠.
천장은 여기 DMC 마감되어 있고요. 지금 주차 공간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잘 유지가 되어 있다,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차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다행히 지금 만실인데 오늘 이제 다음 입주까지 한 일주일 정도 여유가 있어서 지금 방 하나가 또 샘플방을 볼 수 있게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건물 입구 부분 되는 겁니다. 여기 코콤사 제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다이얼 누르고 들어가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무인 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인 택배함. 임차인들의 편리를 생각해서 이렇게 또 겉에 무인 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관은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건물 내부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이제 내부로 들어왔고요. 이렇게 건물 내부 보시면은 굉장히 앤틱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드랑 밑에 타일 사용하셨고 위에는 도장 마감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가 건물 입구 부분 되는 거고요. 이쪽에서 이제 들어와서 바로 좌측에 보시면 여기 화장실 공간도 있습니다. 외부 화장실 이렇게 하나, 외부 공간에 이렇게 화장실도 하나 마련이 지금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반 계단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타는 구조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CCTV랑 이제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분리수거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도 해 놓으셨네요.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전체적인 인테리어 느낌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우드랑 타일이랑 도장 마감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이제 약간 초기 제품, 그 18년도 그때쯤 제품인데요. 아직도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고요. 8인승 제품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 8인승. 엘리베이터 디자인 그래도 깔끔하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제 2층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는 다 원룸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2층 구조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쪽 통해서 계속 계단을 올라가는 계단실 쪽 되는 겁니다. 이렇게 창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게 되면 이렇게 전면에 여기 7가구 되어 있습니다. 원룸 7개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끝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복도 넓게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임차인분들 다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복도 넓게 잘 되어 있고, 이쪽도 타일은 복도 타일이랑 동일한 그런 인테리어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 7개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센서 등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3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3층은 올라가는 이제 계단에 보시면은 여기 복도 공간, 계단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환기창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6년차 건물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양호하게 잘 돼 있죠. 여기 상태라든지 지금 벽면 이런 도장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직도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3층 보시면은 2층이랑 동일하시고요. 여기 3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6가구 원룸 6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원룸 6개 되어 있는 거고요. 이쪽에도 지금 임차인분들 모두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올 원룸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 저희 건물이고요.
월세는 한 45만원 정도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도 공간 2, 3층 다 통일감 있게 전체적으로 건물 인테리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4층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 4층 공간, 여기 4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주인 세대 하나, 원룸 하나 이렇게 해서 4층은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옥탑방은 없고요. 이제 옥상 올라가는 외부 계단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옥상부터 올라갔다가 보면서 이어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옥상 올라가는 공간 되는 거고요. 여기 아무래도 주인분이 지금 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약간 이런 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짐들이 여기 이렇게 짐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적재 공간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제 창고로 쓰시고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공간에 짐 넉넉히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 나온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옥상 나가는 문 되는 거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이제 옥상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숨이 차네요. <laughs> 옥상까지 걸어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숨이 굉장히 찬데 좀 진정 좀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여기 지금 옥상 보시면 옥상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옥상도 여기 주인분께서 좀 많이 투자를 하시고 좀 꾸며 놓으셨어요. 여기 보시면 되게 큰 여기 태양광 설치 보이시죠? 여기 인버터도 6개나 있고요. 태양광 굉장히 크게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건물 전체 공용 관리비가 기본 요금밖에 안 나온다고 하세요. 보통 저희 건물 이제 기본 공용 관리비 이제 임차인들 거 이제 관리비 포함해서 월세를 받으시는데 그걸 이제 주인분이 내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태양광을 설치해 놓음으로써 이 건물 전체 공용 관리비 부분이나 주인 세대에서 나오는 전기세 부분이 굉장히 적게 나오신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수익률에 포함되는 거니까 수익이 더 그만큼 이제 지출이 적기 때문에 굉장히 또 괜찮다. 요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태양광 설치해 놓으셨다. 그리고 이 밑에는 또 요게 설치됨으로써 이렇게 그늘이 또 나오기 때문에 여기 약간 <laughs> 이렇게 쉬거나 할 때도 굉장히 괜찮다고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봐도 뭐 그런 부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태양광이 없는 것보다는 있으면 확실히 전기세 부분에서 이렇게 좀 절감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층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위쪽 공간에서도 좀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테이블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여기 우레탄 방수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비 와도 끄떡 없을 것 같고요. 여기 배수로로 물도 잘 빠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옥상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좋아요. <laughs> 주변은 여기 보시면 여기 대단지 아파트랑 산업단지 가깝고 충북대학교 그 딱 사이에 있기 때문에 여기 임대 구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옥상까지 보셨고요. 내려가서 여기 원룸 임대방 하나 보여드리고, 주인 세대는 지금 주인분 직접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약간 좀 어수선하고 짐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또 촬영 허락을 받고 실질적으로 좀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할 거니까 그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원룸 되는 거고요. 원룸 샘플방입니다. 6년 차 됐지만 아직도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출입구 부분 되는 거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옆으로 신발장 있고요. 여기 빌트인 구조로 해서 이렇게 주방 이쪽에 되는 건데요. 여기 냉장고랑 전자레인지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가스레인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방 전체적인 풀옵션입니다. TV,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전자레인지 뭐 등등 다 들어가 있고요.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 바로 옆쪽으로 여기 이제 화장실 공간 되는 겁니다. 원룸 화장실 공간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방 쪽이랑 주방 쪽이랑 이렇게 완전 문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중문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완전 주방이랑 화장실은 바깥쪽에 있고 딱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이쪽이 원룸 방 되는 겁니다. 원룸이지만 공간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빌트인 구조로 돼서 옆에 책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또 빌트인 구조 가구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고요. 옆으로 붙박이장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TV 다이 위에 이제 TV랑 그 위에 수납장 또 있고요. 옆쪽으로 이제 문으로 아예 분리되어 있는 다용도실 쪽에 세탁기 들어가 있는 세탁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원룸 방 사이즈 굉장히 괜찮고요. 크게 빠진 거예요, 원룸 이 정도면. 그리고 지금 저기 주방이랑 완벽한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구조 굉장히 선호하시죠. 이제 원룸인데 가끔 보면은 이제 이런 완전 분리가 안 돼 있고 같은 공간에 이렇게 좀 놓여진 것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약간 뭐 예쁘게 인테리어 잘 해놓으시는 방들도 있는데 약간 구조가 실 사용할 때 약간 불편한 점도 있는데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괜찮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약간 베란다 공간도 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베란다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원룸인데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해요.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은 여기 빨래 건조대까지, 빨래 굉장히 잘 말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도 거의 방의 3분의 1 정도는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실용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뭐 빨래 널거나 짐 같은 것도 놓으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고, 이 안에도 지금 원룸 공간 굉장히 크게 잘 빠지고 이렇게 구조가 딱딱 분리돼서 실용적으로 잘 쓰게끔 이렇게 구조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임대가 됐어요. 그래서 일주일 뒤에 이제 입주를 하실 거고요. 지금 아직 입주하기 전이라 이런 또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원룸 샘플방 보셨고요. 이제 주인 세대 들어가서 주인 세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주인 세대 여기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현관 되는 건데요. 현관 구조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여기 발 디딤판, 대리석 발 디딤판 잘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한샘 신발장 띄움 시공돼서 이렇게 크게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 전면에 삼연동 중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유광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인 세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주인분이 직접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약간 이런 뭐 가구라던가 짐이라던가 이런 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구조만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보니까 여기 지금 거실 공간 되는 거고요. 이쪽에 침실 1, 이제 안방 부부룸 되는 거고, 이쪽으로 방 2개, 침실 2, 3, 그리고 여기 공용 욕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이랑 다용도실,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와서 가까운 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거실 공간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 공간 사이즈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층고도 높아서 답답하지 않게 굉장히 쾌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창도 굉장히 크게 지금 남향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해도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 앞에 전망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아트 월 쪽 되는 겁니다. 약간 앤티크한 느낌의 그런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어떻게 보면 약간 궁전 같은 느낌으로, 요즘 인테리어랑은 약간 좀 다른 점은 있는데 굉장히 앤티크함을 살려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소파월, 실질적으로 지금 여기 소파 놓으시고 여기 안마의자랑 저 옆에 침대까지 있는데도 보이시죠? 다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그래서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트윈원 지금 에어컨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4way 이제 천장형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부부룸 공간, 안방 되는 거고요. 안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지금 침대 여기 3개 놓으셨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상형으로 지금 3개 들어가 있는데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간 넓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큰 대형 붙박이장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괜찮게 있다 말씀드리고, 블라인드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쪽 되는 겁니다. 안방에 이렇게 화장실 하나 있고요. 여기 좀 어두운 타일 계열로 해가지고 슬라이드장은 크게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여기 파티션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화장대 공간 되는 거고요. 파우더 룸, 여기 파우더 룸까지는 아니지만 여기 화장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그래서 화장대, 부부 욕실, 그리고 여기 안방 공간 넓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 쪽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부터 여기 이제 공용 욕실 되는 겁니다. 다시 화장실 부분 되는 거고요. 여기도 이제 부부 욕실보다는 좀 사이즈 넓게 잘 되어 있고, 여기는 약간 그레이 타일보다는 조금 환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타일이랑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여기 파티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부 욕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 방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침실 2, 3으로 자녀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자녀방으로 쓰고 계시는데, 이쪽에도 보시면은 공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화장대 겸 책상이랑 여기 이제 수납장까지 넣어놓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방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또 이제 세 번째 방 되는 겁니다. 방 사이즈가 다 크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지금 책상이랑 이렇게 보시면 여기 책상이 지금 3개가 있어요. 여기에 하나, 이쪽에 그리고 또 이쪽에 해가지고 책상을 3개를 여기 완전 공부방으로 이렇게 꾸며놓으신 것 같은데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다, 크게 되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사용하시기에 방 사이즈 크게 잘 빠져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주방 공간 되는 거고요. 주방은 거실이랑 완전한 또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 주방 공간만의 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딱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실질적으로 쓰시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냉장고 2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냉장고랑 뭐 김치 냉장고 이렇게 같이 드실 수도 있고 공간 충분히 있다 그 말씀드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굳이 필요 없으면 철거하고 여기에 식탁을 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식탁등 보이시죠? 이거 식탁 자리 되는 거고요. 이쪽이 이제 주방 공간 되는 겁니다. 보시면은 상하부 수납장 이렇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밥솥자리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볼 뒤에 이렇게 환기 가능하게끔 창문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죠. 여기 식탁 자리는 충분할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 다용도실 되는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보조 주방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이제 여기 빨래 같은 거 널거나 이런 여러 가지 생활용품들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용도실로 해서 큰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주인 세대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여기 아무래도 주인분이 거주 중이시기 때문에 제가 뭐 그래도 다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구조 같은 경우에는 세세하게 자세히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이런 짐 같은 건 참고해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거실이라든지 방이라든지 이런 실질적인 평수 구조들이 굉장히 실생활에 유용하게끔 그렇게 잘 짜여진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주인 세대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수익률 분석하고 또 정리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6년차 건물 봉명동과 사창동 사이에 위치한 입지 굉장히 우수한 오늘의 건물 수익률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매도 가격 16억이고요. 총 보증금은 3억 5,300만 원입니다. 한 달 월세는 현재 610만 원 나오고요. 융자는 5억 있습니다. 5억 승계 가능하시고요. 대출이자는 5.6% 측정했고요. 한 달 이자 233만 원 나옵니다. 이자 제외하고 한 달 실질 월수익 377만 원 나오고요. 실인수 금액은 7억 4,700만 원입니다. 주인 세대에 거주하실 경우에는 7억 7,700만 원이고요. 연수익은 4,520만 원이고 수익률은 현재 6.1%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전세가 한 4개 정도 있습니다. 이거를 뭐 여기 5천, 6천, 6천, 1억 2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여유 있어서 이 전세 월세로 전부 전환 시에는 최대 월세 750만 원 나오는 건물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분석 도와드렸고요. 정리 브리핑 좀 드리자면은 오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 아파트를 주축으로 해서 굉장히 아파트가 생김으로써 시너지 효과가 많이 발생되는 지역입니다. 여기 주변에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아졌고요. 마트라든지 이런 거 많이 들어왔고 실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건물도 짓고 있고 여기가 다 다가구 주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앞에 이제 학교도 있습니다. 뭐 중학교, 초등학교 이쪽에 가까이 다 있고요. 여기 산업단지랑 뭐 IC랑 현대백화점, 롯데아울렛 이런 그런 곳도 여기 차로 다 10분 내 거리에 있고요. 충북대학교 병원도 마찬가지로 10분 내 안에 있고요. 그래서 생활 인프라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괜찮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사실 계속 공실이 안 나면서 계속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야 하는데, 지금 여기 주인분 6년째 이 건물 운영하시면서 공실률은 정말 자부한다고 하시네요. 공실 없이 지금까지 계속 속 안 썩으시고 꾸준하게 방 오랫동안 비어있지 않고 계속 계속 임대는 바로바로 나갔기 때문에 지금까지 웃으면서 그렇게 <laughs> 운영 잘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좀 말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태양광 또 설치가 또 이렇게 크게 잘 되어 있어서 이런 공용전기 부분이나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이런 관리비, 전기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절약이 또 많이 된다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실제로 또 투자하셔가지고 직접 이거 설치하신 거니까 그런 부분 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은 매매가가 16억이 아니었어요. 더 그 이상을 생각하셨는데 그래도 좀 많이 얘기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16억으로 이렇게 측정을 하게 되었고요. 또 16억 이 주변 보시면은 얼추 그 정도 맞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건물을 일단 보시고 나서 그 이후에 뭔가 또 그 차후의 얘기들은 나중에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것도 뭐 여기서 끝은 아니니까 더 좀 정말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여기 건물 한번 둘러보시고요. 직접 뭐 임대방도 보시고 주인 세대도 보시고 주변 위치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또 빠르게 나와서 이렇게 접수된 물건 이렇게 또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요즘 날씨 너무 좋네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웃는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부동산리뷰 이서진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계속해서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